안녕하십니까. DSB 아나운서 최민경입니다. 오늘 아침밥 드시고 등교하셨나요? 예전에 비해 우리 청소년들은 체격이 좋다고는 하나 건강은 좋지 못한 것 같다고 합니다. 이유는 식습관이 좋지 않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 학우들 중에서도 아침 식사를 거르는 학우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우리 학우들에게 포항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아침밥 먹기 캠페인을 펼쳤다는데요. 이 소식을 이다은 기자가 전해주시겠습니다.
학우들에게 아침밥을 챙겨 먹고 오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아침밥을 안 먹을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좀 늦게 일어나서.
안 먹고 와요. 아, 먹을 시간이 없어요.
안 먹어요. 그냥 아침에 차 타기도 바빠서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학교에 와서 대충 먹어요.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아침밥을 먹고 오는 학생들이 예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움츠린 모습으로 등교하는 학우들의 모습이 무거워 보입니다. 이른 아침 집을 나서서 등교하는 많은 학우들이 아침을 거르고 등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우들의 모습이 안타까워 포항 와이더블유씨에이 단체에서 우리 학우들을 위해 이른 아침부터 준비하여 등교하는 학우들에게 아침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아침 식사를 제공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교장 선생님을 비롯하여 여러분의 선생님께서 자리를 같이 하였습니다. 평소 아침 등교지도 매일 아침 애쓰시는 학생부장과 학생회 임원들도 함께 봉사하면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아침부터 저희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 정말 감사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침밥 먹기 캠페인으로 일 년에 한 번씩 행사를 했는데 원래부터 포스코의 협찬을 받아가지고 매월로 행사를 하게 됐는데 오늘 동성고등학교하고 포항고등학교, 포항여고 세 군데를 오늘 동시에 했습니다. 예, 근데 의외로 이, 이 학교는 교장 선생님을 위시해서 너무 협조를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학생들 그 떡하고 이렇게 우유를 나눠주니까 상당히 좋아하고요. 뭐 아침밥 음, 이제 잘 먹고 뭐 학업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오늘 또 더 새롭게 간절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는 청소년이 열 명 가운데 네 명으로 늘었고요.
다음은 와이티엔과 이비에스 방송에 방영되었던 아침밥 건강에 대한 자료 화면입니다.
또 열 명 가운데 여섯 명 이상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잔디 기자입니다.
아침을 먹지 않으면 전날 저녁부터 공복 기간이 길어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에 걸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능력에 이상이 생겨 뇌로 가는 에너지도 부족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어, 아이들이 운동량이 감소됨에 따라서 어, 소아 비만 환자들 늘고 있고 소아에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들도 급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성인병이랄지 어, 대사증후군 등을 어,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청소년기부터 균형 잡힌 식사와 최소 여섯 시간 이상의 수면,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합니다.
구 세에서 십일 세의 영국 아동 사천 명의 혈액 샘플을 분석한 결과 아침밥을 먹지 않는 아이들은 아침밥을 먹는 아이들보다 인슐린 수치가 이십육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즉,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들은 당뇨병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겠죠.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최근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학생들의 아침밥은 성적과도 상관관계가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 아이들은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아이들보다 성적이 두 배가량 높았죠. 그런데 아침 식사로 무엇을 먹는지도 중요했는데요. 아침밥으로 시리얼이나 빵, 유제품, 그리고 과일 같은 음식을 먹는 아이들의 경우에만 성적이 높았습니다. 반면 아침 식사로 과자나 초콜릿 등을 먹는 아이들은 아침을 거르는 아이들과 다를 바가 없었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아침 시간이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아침밥을 먹으면서 건강도 지키고 성적도 올릴 수 있는 우리 학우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학우들이 등교하고 있는 포항 동성고 교문 앞에서 DSB 학생 기자. 근데 교문 앞 아니잖아. <laughs> 교문을 씌운다고? 아, 미안. <laughs> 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아침 시간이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아침밥을 먹으면서 건강도 지키고 성적도 올릴 수 있는 우리 학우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학우들이 등교하고 있는 포항동성고 교문 앞에서 DSB 학생기자 이다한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어머님 심정으로 정성스레 아침을 준비하신 포항 와이더블유씨에이 단체에게 감사드립니다. 학우 여러분, 이제는 귀찮으시더라도 아침밥 꼭 먹고 다닙시다. 학우 여러분, 이번 주도 건강하게 생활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침 식사 못하고 왔습니다.
어, 왜 못하십니까?
예, 좀 잠이, 아침잠이 많아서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못하고 왔습니다.
네.